아, 날씨 진짜 좋다. 어제 9월인데 이렇게 따뜻해?
그러니까. 아, 더워, 사실.
그 더워. <laughs>
아, 잠깐만, 찍고 있어?
어.
아니, 나 찍고 있으면 이걸 또 이렇게.
또 뭐 하게? 아, 멋내지 마. 안 멋있어.
아우야.
극단적으로 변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 좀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좀 이렇게 멋있게 전국 노래자랑 나가니까 이제 좀.
진짜 여보, 난 벌써 너무 막 솔직히 말할게.
<laughs>
그림이 그려져.
뭐.
예선도 떨어지잖아? 당신 인생에 진짜 1등 없을 것 같아.
설마, 기다려보자.
아니, 근데 어쨌든 지금 우리가 어디를 가고 있죠?
아, 바닷가를 가고 있습니다.
진짜 나는 근데 여보 반전이 바닷가 간다 그러면 우리 애들 같이 갈 줄 알았어.
어.
근데 할머니 집에서 그냥 자겠대.
그니까. 다 컸어.
당신이 나는 이렇게 뒤로 사주를 한 게 아닌가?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당신이랑 둘이 있고 싶을 수도 있지. 그게 뭐, 그러냐?
아, 근데 아, 바다잖아. 우리 애들도 바다 엄청 좋아하는데 안 간다 그러니까 좀 의아한 거지 나는. 내가 생각해보니까 우리 둘이 처음 여행 간 게 신혼여행인 거야.
어. 그치. 못 갔지.
딱 그 제주도랑 부산 그때 바다 갔던 거.
그때는. 어.
그때가 딱 우리 둘이 처음 갔던.
그치.
근데 그때도 사실은 뱃속에 하람이가 있었으니까.
그치. 난 그거 못 해본 게 너무 아쉬워. 그러니까 원래 딱 남자들이 취직을 하잖아.
뭐. 응.
그러면 이제 차도 사잖아.
응.
우리 을왕리로 뭐 어디 갈까? 뭐 이렇게 뭐 해수욕장 갈까? 이렇게 하잖아. 난 그걸 못 해봤다고.
일단 첫 번째, 당신 나랑 연애 때 취직 안 했었어. 한 군데도. 차도 없었지. 만약에 그래서 뭐 을왕리 갔다 저 을왕리만 보고 올 거야? 아, <laughs> 못 먹잖아.
조개구이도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직접 캐서 먹어야 돼, 그럼. <laughs>
<laughs> 아, 근데 그걸 못 해봐서 오늘 한번 해보자, 그러면.
조개구이?
오빠랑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
참, 어이가 없다. 오빠 카드 쓸 거야? 와카 쓸 거야?
오빠 카드 쓸게. 조개구이 정도는 사줄 수 있지. 어?
진짜로?
어, 와이프가 카드값 내줘.
<laughs>
<laughs> 바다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힐링하고 오자. 헤이호. 헤이호.
도리도리.
우와!
바다다. 우와, 와, 짠내 바로 난다.
아, 너무 좋다. 어, 진짜.
바다 냄새. 아니 근데 여기 바다 뭐 공사하나?
와.
왜 이렇게 타이어 자국이 이렇게. 아직 날이 진짜 더워서 안 보인다.
더워서 조심해, 조심해. 뭐 계단이 높아. 이런 자상한 걸 빨리 찍어줘.
자상한 건 뭔 줄 알아? 업고 가는 거겠지. 됐어. 못할 거 입도 떼지 마.
초초.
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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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비.
하트.
그런 거 하지 마. 애비 새끼야, 일어나.
아니,
어디 자연을.
내가 너 사랑하면 안 되냐?
일어나 봐. <laughs> 오, 저 뒤에 분들 손잡고 다니셔.
어? 아, 연세도 지긋하신데 이렇게.
멋있다.
어?
뭐 왜?
나 손에 카메라 들고 있어.
아니.
오니까 진짜 가기 싫다 또. <laughs>
가지 말까 오늘?
안 돼.
왜?
엄마 힘들어. 또 그냥 여기 오니까 애들도 보고 싶기도 하고.
<laughs> 그래, 아니, 배고파. 밥 먹으러 가자.
아?
어. 조개구이?
진짜 조개구이 먹게?
뭐 먹으면 안 돼?
아니 그게 아니고.
왜? <laughs>
아니 근데 조개구이 먹으면 이거 또 한잔 해야 되는데 이거를.
오늘 시원하게 마셔. 내가 오늘 알아서 마실게.
아 진짜로?
응.
아, 당신 안 마시고 싶겠어?
아, 별로 안 먹고 싶어. 다시 먹어.
진짜?
어.
아 또 그러면 어디 한번.
야, 이렇게 좋아한 거 처음 봤네, 여기 와서. 진짜.
<laughs> 약간 우리 맨날 하는 말 있잖아. 목줄이 풀린 개는 갑자기 맨날 한 목줄을 한 10년 가까이 하고 있다가 갑자기 목줄이 풀리면 어디로 가야 할지 뭘 해야 할지 몰라.
어. <laughs> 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가자, 조개 먹으러. 손잡고 갈래?
그래? 아우 나 카메라 들고 있다고 가자.
뭘로 줄까? 오늘의 종목은 뭐예요?
아 혼자 마시려니 좀 아쉽긴 하지만 오늘의 종목은 조개구이엔 당연히 믹스지 믹스.
아니, 괜찮아. 아. 뭐야? 믹스. <laughs>
아이 술도 못 마시는데 나 혼자 따라 마실게.
아이, 따라줄게.
아 왜?
기다려봐.
먹고 싶잖아 그러면.
자, 뻥. 아, 그래. 야, 한 잔에 가득 달아?
아이 첫 잔은 그런 거지.
그러면 나는 따라만 놓고, 따라만 놓고 분위기만 낼게.
따뿌. 아유. 아니야 딸지도 마. 아니야 아니야 됐어 딸지도 마.
왜?
아이 물로 짠.
아싸.
하, 나 혼자 마시려니 너무나 미안하지만 자, 이 바다를 배경 삼아 한 잔 쭉 들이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됐거든. 어때? 맛있어?
큰일 났다.
왜? 달아?
너무 달다.
너무 시원하고 좋다.
아우 어디 드셔보시지요.
산낙지입니다.
바닷가 근처는 무조건 산낙지. 어때?
프로틴.
프로틴. <laughs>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뭐해? 하지마. 하지마. 뭐 하는 거야?
진짜 맛있네.
뭐 하는 거야?
와.
아니 너 지금
전직 경찰이라 술 한 방울만 들어가도 집에 못 가는 거 알지? 운전 못 하는 거. 응? 당신도 맛있지?
어?
어쩔 수 없네. 오늘 자고 가야겠다.
아니 뭐 하는 거야?
내가 어머니 전화해놨고 숙소 잡아놨어, 사실. 오늘 둘이 그래, 오늘 내가 계속 로맨스 로맨스 했잖아.
진짜로? 아니 근데 여보 그래도 가야지. 엄마 힘든데 아유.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한 잔 따라 먹어라.
아니 숙소를 그럼 지금 잡아야지, 찾아야지.
잡아놨다니까. 내가 다 얘기했잖아. 잡아놨다고. 숙소 잡아놓고
아니 언제?
미리 다 계획된 일이야. 어?
왜 계획을 혼자 하냐고.
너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아 미안하지만 지금부터 안 먹을게요. 저 그리고 대리를 알아보는 게
야, 시원하게 한잔해. 이제 로맨스야, 오늘부터.
이게 로맨스냐? 근데 기분은 좋다. 그럼 여기서 손을
오늘 Party tonight.
어머 세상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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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유 먹어라. 그래. 아유 참.
와,
그럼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 둘만의 첫 바다 여행이네?
그치.
둘이 진짜 온 적이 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가 있지?
오늘 기대해.
당신 절대 음주는 절대 안 된다고 하는 사람인데.
나 술 한 방울만 들어가도 안 하지.
안 먹겠지. 나 술 왜냐면 적극적으로 제재하지 않았잖아. 왜냐면 나는 진짜 안 마실 줄 알았거든.
응.
그냥 마시는 연기 하려고 이거 카메라 켜져 있으니까 연기하겠지 했는데 마시는 순간 뭔 줄 알아? 뇌정지가 조금 왔어. <laughs> 왜 이래 얘?
아, 좋다.
아, 여보. 한 잔 마시고 바라보는 나의 안주다. 너무 아름답고 예쁘지 않냐?
야, 이런 정말 좋은 경치를 안주로 두고 같이 먹으니까 더 좋잖아. 혼자 먹으면 얼마나 서운할 뻔했어.
난 서운하지 않아 사실.
나도 근데 당신 덕분에 드디어 해봤네.
뭐?
여자친구 데리고 <clears throat> 해수욕장 와서 조개구이 먹기. 이제 없었지?
나 말고는 아무도 없었어? 왜? 차 있는 여자 안 만났어? 내가 아는 그 내용이 있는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저기 소주 하나만 주세요.
10년차 근데 어쨌든 10년차 되면은 당신도 내 과거를 알고 나도 당신 과거를 알잖아.
응. 응.
그러니까 다른 부부들도 다 이럴까? 그러니까 당신이 막 무슨 얘기를 하면 내가 아는 게 있는데 이런 게 있잖아.
근데 난 조개구이는 진짜 처음이야.
그래?
응.
난 조개구이 먹어봤지.
어?
뭐라고? <laughs> 잠시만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라고 한 것 같은데? 조개구이는 먹어봤지. 근데 바닷가는 아니었어. 서울 도심에서.
아,
왜? 왜? 무슨 생각한 거야?
뭐, 아니,
뇌가 쓰레기네. <laughs> 최근에 방송에서 지누션의 션 씨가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내가 되려고 결혼한 게 아니다.
응. 음, 음,
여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근데 나는 자 뻥이 아니고 결혼하고 나서 한 조직의 보스가 된 기분이야.
음,
<laughs>
음. 오늘
어.
여자다.
가끔 여자가 아닌 것 같기도 해. <laughs> 그냥 지금이 편하고 <laughs> 좋기도 해, 자기야.
사랑해.
왜 그럴까? 나 지금 이런 게, 막 체할 것 같아. <laughs> 여기 나랑드는 없냐? 나랑드 하나만 주세요. 소화가 안 될걸랑요? 오.
어.
근데 여보, 모텔이든 호텔이든 숙박업소는 그 특유의 그 향이 있어.
응. 어. <laughs> 맞아. 그 뭔가 달큰한 그런 향이 있어.
여기야? 오.
오.
자연스럽게 불을 켜시네요?
어? 아, 어떻게 켜는 거야? 어떻게?
맨날 침대 2개 있는 방을 보다가 하나 있는 방을 보니까 되게 여보 씻고 누워.
그치. 그치, 뭔가 좀. 배 안 고파?
근데 벌써 배고파?
약간 탄수가 부족한 것 같아. 아니, 뭔가 좀 씹을 거리가 필요한 것 같아, 좀.
아, 아까 우리 다 저기 뭐야 조개만 먹었구나. 단백질. 아, 뭐 탄수 살 만한 게 있나?
편의점 갔다 오자. 김밥?
김밥 먹고 싶어?
어. 김밥도 괜찮고, 뭐, 이것저것 몰라, 좀 먹으러 가자.
그래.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은 너는 그만 마셔.
맥주.
너는 <laughs> 그만 마시고.
나가자, 내가 편의점 쏠게.
편의점 쏜다고?
어.
장난 아니야? 조개구이도 네가 산다며. 내 카드로 했잖아.
<laughs>
배터리 3%? 아니 핸드폰 확인해보자. 어? 있어? 배터리? 충전 좀 하고 와.
있어.
있어?
좀 할까, 운동? 불꽃놀이 할래?
아니. 잔뜩 취하셔가지고 술을 더 먹겠다고 고집을.
나, 구구님들이 지금 궁금해 하신단 말이야.
뭐.
그, 전국 노래자랑.
어.
빠빠라빠빠빠빠바바바바.
아니 이게 그러니까 설명을 해드려야지. 인스타에서는 허니가 압도적으로 많았고, 그다음에 유튜브,
어. 아, 근데 투표 수는 허니가 더 많아.
아 그치, 유튜브는 한 잔애가 많았는데 전체적으로 토탈을 해보니까 허니가, 박진영의 허니가 엄청 제일 많이 나왔죠.
유튜브랑, 어. 아, 전체 수는 허니 승.
연습 좀 했어 그래서?
그치. 고개가 이게 중요해.
아니 당신 맨날 연습하는 거 있잖아.
따따라따따.
허니 쭈쭈.
허니.
<laughs> 왜 이렇게 힘들어해?
나 술 누가 먹였냐?
누가 먹인 거야? 어? 아무도 먹이지 않았어. 누가 마시래?
손잡고 걸래?
뭐라고?
손잡고 걸래?
말도 못하네 이제.
손을 잡으시겠습니까?
아니요. 나 분명 아까도 말했잖아. 한 손엔 핸드폰, 한 손엔 카메라. 정신 좀 차려.
편의점 쏜다!
이건 무시야?
자, 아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요. 자, 우리는 저쪽으로 쭉쭉 들어갑니다.
<laughs> 사람들이 궁금할 거야, 당신 술 뭐 좋아하는지.
저는
이것만 마십니다. 메가캔.
카시.
<laughs>
<laughs> 메가캔 아니야. 난 병맥주를 제일 좋아해.
우리 병으로 살까?
여보 욕심 내지 마. 숙취에서는 이거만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여보 나랑도 있니? 나 아까부터 자꾸 소화가 안 돼.
자.
캔이다, 캔이다, 캔이다.
야.
여보 나 파인애플 맛.
들어봐. 야, 엄마. 한 개 1,500원이요.
역시 89부부가 할 때 제일 쌉니다. <laughs> 진짜 괜한 투쟁을 해서 얻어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89부부가 할 때가 제일 저렴하다.
아이, 이거 근데, 이거, <laughs> 89.
절대 잊지 마세요. 자, 나랑드는 89부부. 자, 나랑드는
89. 아니, 근데 이거 유료 광고 아닌데?
진짜 아닌데 그냥 하는 말이야. 진짜 여보.
저희는 항상 먹습니다. 안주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공주?
뭐라고?
공주?
애들 없는데?
내 공주. 얼마예요? 25,000. 아, 25,600원이요? 배터리가 없어.
우리의 그래서 안주거리는 저기 뭐야, 당신의 탄수를 위한 계란김밥과 이거야, 굿다리. 쇼다리보다 이게 더 두 개 들어있고 싸더라고.
아, 손.
나부터 좀 주지? 나 지금 나랑도 너무 필요한데 소화가 안 돼. 아까 당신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그래. 근데 나는 가끔 그런 거 있어. 우리가 뭐 된 거 아니잖아. 솔직히 우리 진짜 그냥 일반 시민들이잖아.
얼마 시비지? 뭐 특별시비냐?
아니 근데 아니 약간 구구님들이 첫째 만나서 술 한잔 하고 싶어요. 아, 나 저 형이랑 소주 한잔 진하게 하고 싶다. 막 이런 댓글들 보면은 나는 일단 술 좋아하고 술자리 좋아하잖아.
전국 노래자랑 끝나고 그 오신 분들 역전할매가 살까?
진짜 어디 역전에서 얼굴도 못 내밀 것처럼 진짜 뭐지? 여기 조명 바꾸는 거 안 나? 원래 이 시간쯤 애들이랑 같이 있어갖고 애들 태블릿 한다고 하면 그래 이번엔 자유다 태블릿 해라 하고 우리끼리 피날레 하잖아. 저 버튼으로 조절하는 건가 봐 자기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버튼을 조절해봐 자기야. 자기야. 무드 있군. 총들고 협박했냐?
나 왜 이렇게 많이 먹었지?
그러니까 누가 뭐 마시라고 등 떠밀었냐? 응? 왜 그래 자꾸. 결혼 10년 차 된 부부가 지금 모텔을 왔는데 트름하고 방구 끼고.
방금 언제
그만 마셔.
한 맥주는 안 취해.
장난이야. 또.
누가 술 억지로 먹였냐고. 응?
Hey kids, turn off the iPad screen. Baby, put down your phone you've seen. Today's the day we make it right. It's our family trip, just hold on tight. Pal glue boo boo on a flight. Jeju skies are shining bright.